성만찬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이 세계 성만찬 주일입니다. World Holy Communion Sunday이죠. 이 세계 성만찬 주일이 시작된 것이 천구백이십사 년 미국 장로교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근데 미국에만 장로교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장로교 선교사들이 온 세상에 특별히 아시아 쪽으로 많이 파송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들과 함께 시월의 첫 번째 주일은 성만찬 주일로 함께 지키자. 한 마음 한 뜻 그리고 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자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정신을 그건 장로교만 지킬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감리교든 침례교든 성결교든 모든 성만찬의 참 믿음과 정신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함께 지켜야 될 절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로만 카톨릭까지 이 성만찬에 대해서는 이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이 예수님의 찢기신 몸과 흘리신 보혈을 우리 안에 담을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룩한 감화와 감동 가운데서 구원의 확증으로 함께 주신다라고 하는 이 성만찬 예식보다 가장 크고 놀라운 축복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모든 이들이 이 성만찬 예식 가운데 기쁨으로 감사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에 있는 모든 크리스찬들이 주님의 구속하심의 은혜로 감사하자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 속에서 함께 또 고백해야 될 것은 모든 크리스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다, 하나가 되자라고 하는 것이죠. 언더 아, 예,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One Grace입니다. 은혜는 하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은혜가 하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의 확증과 고백이 이 성만찬 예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권면합니다.
여러분의 얼굴, 여러분의 형편, 처지가 다 제각각이고 가정의 모습도 삶의 모습도 다 제각각이지만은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이 예배 자리에 왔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 되기 위하여서 이 성만찬 예식에 참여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삶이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한마음 한뜻으로 살기 위해서 이 성만찬 자식의 자리에 내가 참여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으로 나가야 하겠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성만찬 예식을 받아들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만찬 예식을 위하여서 이후에 있는 빵과 포도 음료를 성별하여 주셔서 하늘의 양식, 구원의 만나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 빵을 먹고 마실 때마다 나를 구원하시게 되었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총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확증하며 내 속에 머물러 계시는 거룩한 성령의 감화와 감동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모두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빵과 포도 음료를 성별하시고 내 마음도 하나님의 뜻에 온전함으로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여러분 위를 잘, 밑에를 잘 잡으시고 맨 위에 투명 플라스틱을 이렇게 detach 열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를 따라 고백하시면서 이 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이 빵을 먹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이 빵을 먹습니다. 아멘. 이제 밑에를 잘 붙드시고 위에 여기 떨어져 있는 데를 잘 이렇게 위로 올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를 따라 고백하시며 이 음료를 마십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이 음료를 마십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이 음료를 마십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만찬 예식에 참여한 당신의 자녀들 예수님밖에 없기에 이 험한 세파를 이겨내시고 감당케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을 의지합니다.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복을 누려가는 주님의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월 변화의 계절입니다. 환절기 속에서도 영육의 강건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의 자녀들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